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사나이 머스크가 키가 엄청 크더라고요.
덩치도 좋던데.
네, 그러니까 엄청 빼셨는데 세계적으로 위고비라는 게 알려지고 나서 이게 거의 regime change다.
게다가
이다메과 김영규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또 오늘도 최근 핫 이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칭 비만 약물 전문가 박 원장님을 이렇게 모시고 우리 최근에 이슈가 많죠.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사나이 머스크가 키가 엄청 크더라고요.
덩치도 좋던데.
네, 그러니까 엄청 빼셨는데 그죠.
아, 거기다 썼죠. SNS에다가.
공개적으로 위고비라는 게 알려지고 나서 이게 거의 regime change다. 우리가 다이어트하는 고전적인 클래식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모든 걸 깨부신다. 가장 최근에 나온 것 중에 하나 삭센다라는 약물이 있는데 이것도 좋다 그랬는데 위고비에 비하면 삭센다는 그냥 장난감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위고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덴마크 회사에서 만든 건데, 예, 많은 이제 노하우가 축적돼 있고 이제 만성 질환에 대해서 약을 많이 만드는 회사예요.
아, 덴마크인가요?
이제 위고비가 결국에 이제 나와서 미국에서 출시가 돼서 지금 이제 품귀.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들어와야 돼요.
예.
식약처 허가는 받았어요. 올해 봄에 허가가 됐고 이제 물량만 들어오면 되는데, 네, 4월에 됐는데 아직도 못 들어왔어요.
벌써요. 그렇죠. 아니 봄에 했는데 아직도 안 들어온 거야? 와.
그래서
저희 런칭만 딱 하면은 저희 몸무게 바로 재고 스타트 하죠.
우리는 이제
저희부터.
근데 이제 BMI가 사실 30이 넘어야 되는데 되고 안 되죠, 선생님.
아, 넘어야 돼요? 30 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안 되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위고비는 이제 관심 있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기본적인 설명만 해드리자면 삭센다랑 똑같습니다, 사실은.
그러면 자가.
네, 주사, 예, 인슐린처럼 피하 지방에 맞는 거고, 이제 세마글루타이드라고 원래 이제 당뇨약으로 쓸 수 있어요. 이제 GLP-1이라는 물질을 이제 몸에 집어넣는 건데, DPP-4라고 트라젠타 이런 약물 아시잖아요, 당뇨약. 그냥 일반.
몰라요. 몰라요. 저는 외과 의사입니다.
<laughs> 예.
여러분과 똑같은 위치에서 지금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약 쓰는 게 한 10개가 안 되더라고. <laughs> 계속 예, 그쵸.
예. 약을 왜 쓰나요? 손으로 고쳐야지 환자를.
예, 알겠습니다.
약으로 고치는 게 아닙니다. 약은 그냥 보내기 아쉬우니까 쥐어드리는 거죠.
부수적인 거다. 어쨌든 그 약이 이제 좋은데, 이게 결국 삭센다도 그렇지만 위고비의 결국 제일 장점은 일주일에 한 번.
아, 삭센다는 하루에 한 번이죠?
일주일에 한 번. 삭센다 매일.
아, 매일. 아.
매일. 이게 혁신적인 거죠.
그러면은 박 원장님하고 저랑 한 달에 한 번을 개발하면 스페이스X를 타고 달나라를 갈 정도인데 그만큼 줄이기가 어려웠을 텐데요.
네, 네, 네. Bioavailability가 좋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성분이나 그게 이제 몸속에서 발현하는 시간을 쫙 늘려서 이제 만드는 거죠, 그거를.
조금씩.
예. 처음엔 당뇨약으로 개발됐지만 이게 체중 감량 효과가 1년 정도 이제 사용을 했을 때 예전에 이런 약은 없었어요. 한 15% 이상 체중이 떨어지는 거예요. 원래 이제 허가받은 여태까지 약들이 많죠. 뭐 식욕을 줄이는 약부터 해서 뭐 변으로 지방이 나가게 하는 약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런 연구에서 이 정도의 효과를 주는 약은 없었다.
예. 예.
그래서 일단 약 효과 일단 좋고, 이게 이제 매일 맞는 부담이 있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걸로 이제 떨어지면
예. 그리고 바늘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게 먹는 것도 있습니다. 사실 리벨서스 먹는 게 있는데 다른 회사 건데 <laughs> 근데 이건 이제 당뇨약이기 때문에 이걸로 살을 빼기 위해서는 그 먹는 용량이 좀 많아져서 이제 비만으로는 아직 적합하지 않다.
제가 요 질문을 유도하려고 하시네요. 네.
좀 약값도 그렇고 효과가 좀 떨어지죠. 위고비도 사실 비쌉니다, 가격은.
아, 얼마예요?
일단 알려진 바로 미국에서는 한 달에 내가 맞으면 170, 180만 원이 드는 거죠.
네,
꽤나 약으로 따지면 부담이 되는 가격이고 보험 안쪽으로 들어오기는 힘들 거고 아마 비만에 대해서는 약값이 고가이나 장기적으로 썼을 때 효과는 있으니.
그러면은 보통 한 period 몇 달 정도 쓰는 게 이제 일반적인가요? 예.
아니 쭉 쓰죠. 효과가 올 때까지.
아니 근데 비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cost effective한 그런 사이클이 있잖아요.
근데 연구한 걸로 보면 50주 이상 맞죠.
예.
시작하면 그쵸?
1년을 해야 되죠.
시작하면 그 정도 쓰는 거죠.
아, 돈 1년에 2,500 정도인데, 자, 그러면 자, 비교할게요. 2,500에 주사 1년 하는 거랑 위절제술 제가 하거든요. 뭐 500만 원이에요. 보험이 되거든요. 근데 물론 위절제술 약간 칼을 대야 되는데 여러분의 선택이죠.
그래서 그죠.
이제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이제 수술 안 하고 1년에 2,500, 수술하면은 500의 쇼부를 보는 거죠. 근데 효과는 수술을 하면은 보면 그죠.
보험 기준 있잖아요, 근데 500만.
bmi 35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bmi 35면은 많이 뚱뚱하신 분들이 해당되긴 해요.
그쵸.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체중 감량이 많아요. 수술을 해버리면은 최소 10kg에서 30kg는 그냥 빠집니다. 지금부터 할 얘기인데 장점이 뭐냐, 수술은 요요가 없다. 어때? 이 위고비 어떤가요?
요요가 없는 약은 없습니다.
아, 여기서 좀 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요는 이거는 그러니까 비만에서 가장 큰 적이 요요예요, 사실은.
아, 그쵸.
내가 식이습관, 운동으로 해도 요요가 생깁니다.
아니 이거 그냥 요요라고 보면 요요지만 2,500을 투자를 한 거예요.
근데 그게 다시 그냥
근데 2,500이 그냥 휴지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비만이라는 게 비만 학회에도 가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이게 이제 쭉 보면 장내 미생물부터 해서 뇌하수체, 수술, 그리고 위에다 엔드 볼이라고 위에다 이제 공 넣는 거죠.
안 가요. 예. <laughs> 예. 아, 그러니까 마이크로 컨트롤 하고 있죠. 예.
이제 공 넣었다가 또 공 빼고.
아, 그거 많이 했죠. 예.
그렇게 많다는 거는 결국에는 없다.
그렇죠.
이제 효과적인 건 없다.
반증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위고비가 지금 문제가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사실은.
또 있어요.
부작용이죠, 부작용.
예.
위에 배출 시간을 느리게 하기 때문에 이제 혈당도 좀 덜 올라가고 인슐린도 좀 잘 나오게 하고 이렇기 때문에 위 배출 시간이 늘어나면 보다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 구토할 것 같은 그런 구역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보다 자살의 어떤 그게 좀 올라가요.
예. 자살이요?
네, 갑자기. 네.
적당히가 없어. 이렇게 끝까지 가 있어.
그러니까 뭐 마운자로, 오젬픽 이런 약들이 있는데 그런 거 이제 봤을 때 자살 이벤트가 조금 늘었다.
아하. 아니 근데 예전에 그러죠. 그런 약들이 원래 그것 때문에 금기약이 많이 됐잖아요, 사실.
네.
이 우울한 무드를 만든다 이래갖고 한두 명이 이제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되면은 쫙 안 쓰는 이런 식으로 가는데 위고비는 아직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 위고비는 진짜 너무 이제 블록버스터급의 약이기 때문에 뒤에서 연구 그거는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예.
많이 하고 있을 건데
근데 이제 자살이라는 게 약간 애매하긴 하네요.
조금 늘었다는 거 정도기 때문에 완전 연관성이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어쨌든 효과는 근데 너무나 좋고 비만이라는 거를 우리가 접근을 했을 때 이 정도의 약을 일주일에 한 번을 해서 정말 15%를 추가로 많이 살을 이제 뺄 수 있다면 충분히 저는 메리트는 있다고 생각해요.
네. 아니 그러면은 어쨌든 중요한 거는 위고비는 뭐 혁신적이다. 살을 잘 빼서 혁신이라기보다는 엄청 편하다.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의사 커뮤니티에도 많이 올라오지만 비만 치료하려고 병원에 가서도 약 10개씩 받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 배 부를 것 같은 그 약물들을 겁 없이 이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거는 부작용이 더 크기 때문에.
네. 그래서 박 원장님께서 이제 그런 비만 약들이 항상 갖는 단점들, 이렇게, 그리고 비용적인 측면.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수술을 하다 보니까 이제 물론 이제 수술은 보험 기준은 있고요. 보험 아닌 게 그냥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중요한 거는 어차피 수술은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뚱뚱하신 분들 살을 빼면 이 피부가 이제 처지거든요. 그러면 살을 좀 잘라내고 그런 이제 우리 성형외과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미용적으로 살을 빼는 게 아니라 자기 삶의 질뿐만 아니라 양도 늘려진다 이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초고도 비만 환자분들은 곧 돌아가십니다.
네, 수술, 네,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예, 안 하면은. 네, 그래서 오염수 처리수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맞아요.
벨트 구멍이 더 중요하다. 여러분들 꼭 와서 이런 새로운 약들이 혁신적이고 과학자들이 막 돈과 뭐 열정을 쏟아부어서 만든 이제 마스터피스인데 좀 사용해 보시고 좋은 효과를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약들을 저희가 이제 제가 처방은 해드리지만 병원에 크게 뭐 수익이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정말 아니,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편의점 같은 느낌이죠.
아, 안 돼요. 이게 아예 안 돼요. 거의 안 돼요.
들어가서 이제 다시 하는 건데 요요 없이 조금 더 스트레스를 덜 받고 살을 빼는 방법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 내가 효과 봤다. 이런 증언을, 이 간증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다. 미국에. 특히나 미국이 하면은 뭐 비만의 나라 아닙니까? 약이 들어오게 되면 좀 더 저희가 사용해 보고 또 이 처방도 해보고 좀 더 딥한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근데 일단은 그린라이트다 아니다.
핀라이트.
아, 그린라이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저도 좋은 것 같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이제 조금 가까이 가기 위해서 방송을 좀 하려고 해요. 라이브는 간단하게 굉장히 B급 감성으로 B급 장비로 하려고 하는데, 또 요런 위고비는 저는 이제 대답을 잘 못하니까 박 원장님 계실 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